그부 화났다. 아, 그부 화났어, 이거. 얘가 블루 서리해갖고 그부 화남. 아, 이거 뭐야. 아, 제발. 아, 내꺼, 내꺼. 아, 제발. 아, 70원 먹었어. 아, 개망했어, 이거. 아, 70원 먹었어. 아. 풀 쓴다. 풀 쓴다. 오! 오! 이걸? 오, 게이드. 멍청한 놈. 오케이. 이렇게 상대방이 딸 수 있을 것 같이 착각하게 만들어서 저렇게 딸피를 만들어준 다음에 반피. 바로부터. 가자. <clears throat> 킬각이다. 아, 풀 안 썼으면 이거 무조건인데. 풀 안 썼으면 필kill인데 풀 썼기 때문에 필kill은 아니다. 저거 너무. 왔다, 왔다, 왔다. 우후! 이거지 바로 여러분들 보셨습니까? 이것이 바로 텔을 활용하는 방법. 크으, 지렸고. 멍청한 녀석. 미니언에 정신 팔려서. 멍청한 놈. 이거 미니언 먹으려고 쓴 거예요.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세요. <clears throat> 물고기들 밥 줄 시간이었죠? <laughs> 아, 채팅이 살아 숨쉰다. 어? 채팅이 살아 숨쉬어. 채팅이 살아 숨쉬네요. 아, 물고기들 밥 줄 시간이었대. <laughs> 겁나 웃기네. 아, 미치겠네. <laughs> 좋은 로밍이었다. 그렇다고 한다. 이즈리얼을 잡았다고 한다. 아, 조개 같다. 원커 만나겠다. <clears throat> 지렸죠? 이것이 바로 플레이. 아, 나 마나 먹을래. 뿅. 사실 별로 상관없죠? 잡았고요. 개이득이죠? 쟤 아직도 지팡이 업그레이드 못했어?
정확한 킬각. 적이 이길 수 있을 거라 착각하게 만든 뒤에 이기는 킬각. 이선마 하시네요. 아, 원래 나도 W 선마 하는데 top에서는 W 선마가 훨씬 좋죠. 근데 미드에서는 죽기가 너무 쉬워요. 미드에서 갱 오면 무조건 죽을 수가 있어. 이 선마를 해야지 이 쿨이 짧아져갖고 도망가기 좋아요. 딜은 좀 약하거든요, W 선마보다. 근데 괜찮네요. 깔끔했다. 네, 여기서 알짱거리면요, 누군가 올 수밖에 없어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호이 호이. 깔끔하죠. 탑피즈 영상도 조만간 올릴게요. 탑피즈 영상도 있거든요. 근데 아직 안 올렸어. 탑피즈 영상 아직 안 올렸는데 탑피즈 영상도 올릴게요. 보는 시간이 제일 긴 게 제일 좋대요. 던졌네. 진짜오가. 짜오가 지가 잘 큰 줄 알고 한번 던졌네. 내가 여기 있죠? 그러면은 얘네가 집에 못 가요. 집에 못 가거든요? 집에 못 가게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, 그러고, 그치, bottom 이러면 밀죠? 내가 어그로 끌어주면 bottom을 편하게 밀죠, 우리 팀이. 여기서 한 번 더 CS를 밀어줘. 그치. 집에 가지마. 갈 필요가 없어. 이거 이제 20분이다. 20분이거든요. 이제 서렌 나옵니다. 끝났다. 봤죠? 이번 물고기들은 굶겼네요. <laughs> 아이, 미치겠다. 진짜 칼같이 끝냈잖아요. 그쵸, 님들? 아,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은 깜짝 놀랄 수 있거든요. 어? 아, 진짜, 그쵸? 딜량 2등. 여기까지. 겁나 잘하죠. 우와! 개 많아. 오, 예. 보이세요, 님들?